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따라 나선 성지가 좋다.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방문한 로도섬. 이 섬은 동지중해 백길의 중심으로 많은 제국들이 탐내면서 전쟁이 빈번할 수밖에 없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랬기 때문에 천연의 요새로 사용되었던 린도스의 아크로폴리스부터 최초의 아테네 신전, 그리고 거대한 로도성의 게이트를 지나 그랜드마스터 궁전까지. 로도의 생생한 역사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로도섬 린도스의 어, 사도 바울 도착 기념 교회를 소개했다면, 자, 이제 로, 에, 린도스의 요새를 이렇게 에, 소개를 하는데요. 네, 이렇게 저 멀리 보이는 린도스 요새, 그리고 여전히 한 무리의 염소떼를 봅니다. 목가적인 풍경이죠. 자, 이제 린도스 요새를 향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 특히 린도스 그 올드 시티에 도착을 하게 되면 자그마한 교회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아, 무덤이구나.
아, 알고 보니까 아, 린도스의 아, 공식적인 무덤이고요. 어, 이게 공동묘지인 셈이죠. 공동묘지에 이렇게 모든, 하긴 뭐 그리스 자체가 기독교 국가이니까 모든 삶이 교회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찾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또 예배로 이렇게 장례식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교회는 뭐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일반 교회는 아니지만 어, 공동묘지 안에 중요한
린도스에서 돌아가신 분들의 묘인데 그 부활절, 매년 부활절 이틀 지나서 celebration 하러 다 온대요.
음,
이제 린도스에서 돌아가신 분들의 묘인데 대부분 다 패밀리잖아요.
아, 어.
어, 아까 이거 모자 썼다고 주교가 <laughs> 벗으라고.
나도 벗으라 그러더라고. 나도.
에, 공동묘지에 들어오면 또 모자를 벗어야 되는 또 예절이 있나 봅니다. 자, 어쨌든 어, 린도스 입구에는 그간에 이곳에 살다간 많은 분들을 모셔놓은 어, 그렇게 어, 묘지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이제 좀 더 내려오면 저 언덕 위에 두터운 어, 성벽에 중세시대 때에 어, 정말 견고한 요새를 보게 됩니다.
원래 이 고대의 로도 섬의 수도는 바로 이 린도스입니다. 최초의 아테나 여신의 신전이 선 곳이고, 이 도데카네스라고 하는 거대한 이 에게해 남쪽 수도가 바로 이 로도 섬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고스를 거쳐 로도에 도착했을 때 항구가 로도 섬의 바로 이 린도스 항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사도 바울 도착 기념 교회가 있어요. 저 이 아크로폴리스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본격 로도의 린도스 요새를 소개합니다. 이 린도스가 아주 요새이면서 어, 안전한 곳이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걸어 들어온 것처럼 이 린도스로 들어오는 이 길이 유일합니다. 린도스를 찾게 되면은 이 고대 길을 따라 내려오고 올라가는 길이 정말 이 운치가 있어요. 또 이 버스는 로도 항에서 린도스까지 한 시간 거리를 어, 왕복하는 또 대중교통이죠. 저는 예전에 다 이 버스를 타고 왔어요. 어, 사실 주전 오 세기에 로도 항, 지금의 도시가 건설이 되면서 린도스는 그 영향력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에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아크로폴리스 택시입니다. 이 돈키를 타고 아크로폴리스까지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우리 출애굽의 시내산 <laughs> 올라갈 때 낙타 타는 거와 같이 돈키. 아유, 얼마나 힘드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어린아이들은 이 동키를 타고 한번 요새를 오르는 것도 재미있는 일 중에 하나이고요. 어, 계속 이 도시가 확장이 되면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어, 중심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정결하게, 어, 청결하게 어, 이렇게 유지를 하고, 특히 이 동키는 또 하나의 해학적인 아주 그 빼놓을 수 없는 택시. 아, 골목골목길이 굉장히 아주 그, 어, 정감 있고요. 오늘날에 아, 린도스에 사도 바울의 항구가 있고, 네,
아랍 색깔이 뭐 하얀색인데 그리스는 파란색.
어, 지중해. 그래서 이 그리스에는 이제 지중해, 특히 에게해를 끼고 있는 어, 나라이기 때문에 블루가 국가 색깔이지요. 예, 국기에도 그려져 있고. 모자이크의 원조가 헬라입니다. 특히 헬라는 이렇게 오리지널 바닷가의 자갈들을 주워다가 색깔별로 한 것이 모자이크의 시초고, 그 알렉산더 대왕의 고향 펠라에 이렇게 최초의 버블 조약돌로 만든 모자이크가 이미 이천 수백 년 전에 발견됐어요.
네, 이 헬레니즘 또는 헬라 문화의 오늘날 영향력은 굉장히 에, 아주 큽니다. 특히 이 고대의 헬라의 도시들을 이렇게 보면 너무너무 아주 알록달록하고 이쁘고, 예, 저렇게 문을 하나 만들어도 굉장히 정성스럽게 만들고, 또 파는 기념품조차도 아주 컬러풀하고, 예, 그만큼 이 로도는 고대로부터 굉장히 부유했던 어, 도시입니다. 섬인데도 섬 나라 왕국을 이룰 정도로. 린도스 아크로폴리스냐면은 언덕 아크로폴리스와 저 건너편 사이에 이렇게 골짜기가 있어요. 마치 자연적인 해자를 어, 이룬 것처럼. 그래서 안전하죠. 로도의 원래 고대의 수도는 바로 이 린도스입니다. 예, 그리고 후에 이제 주전 오 세기에 로도항으로 어, 이제 건설이 되면서 옮겨가지요. 예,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초의 아테나 신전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네, 모든 골목에는 이렇게 음악과 또 예술적 어, 그림과 정말 다채로운 곳을 볼 수 있는 것이 또 여행이지요. 특히 그리스 여행. 자, 이제 린도스 요새의 표를 끊고 들어갑니다. 아, 예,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웅장한 에, 성벽이 보이고, 특히 제일 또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요새를 올라가는 계단 입구에 어, 그 유명한 로도의 삼 단 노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한 장군의 동상이 있던 자리와 삼 단 노선 굉장히 유명하죠. 예, 예, 사모드라게의 승리 여신상을 만든 린도스의 아크로폴리스를 올라가는 길에 이것이 바로 주전 백팔십 년경에 그려진 예, 삼 단 노선의 함대의 앞부분의 모습입니다. 이천 수백 년이 됐는데도 이렇게 부조의 조각이 정말 선명해요. 바로 피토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어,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이, 이 사모드라게에서 발견된 승리의 여신상 니케를 조각한 그 유명한 피토 크리스토스의 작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도 강력한 해상 왕국을 이루었던 로도의 아주 전형적인 배의 모습을 이렇게 보는 또 중요한 자료이기도 하고요. 자, 이제 요새로 올라가 봅니다.
네, 요새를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터널을 어, 지나게 되는데, 에, 그만큼 이 터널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갔던 견고한 어, 출입문이기도 하고요. 또 다양한 시대를 거치면서 이제 석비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쨌든 이 린도스 요새는 정말 중요했던 로도의 어, 요새였었고요. 또 이렇게 어, 본격 어, 성 안으로 어, 들어가기 전에 또 마지막 이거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특히 로도는 그 위치의 중요성으로 인해서 고대로부터 뭐 십자군 또 오스만 제국, 로마 어떤 다양한 시대를 두고 이렇게 이제 중요성이 이제 있었고요. 아테네의 신전이 있는 곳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이제 보이는 기둥들, 지금은 이제 몇 개만 남아 있지만은 이곳이 디귿자 형식으로 굉장히 아주 견고한 그러한 양식이었다고 하는 것이고요. 자, 보시죠. 어, 정말 어, 이곳 위에 이 아테네에 있는 아테나 신상이 육지에 에, 에, 아테나라면 이곳은 바다 위에 떠 있는 아테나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특히 아테나 여신이 태어났을 때에 제일 먼저 이렇게 신전을 어, 짓고 어, 제사를 드린 곳이 바로 이 로도의 린도스랍니다. 이 아테나 신전은 처음으로 아테나의 여신을 위한 어, 경배가 이루어진 어, 장소로 합니다. 그리고 에, 또 하나가 이제 아테네의, 그래서 아테네의 아테나 신전은 육지를 위한 어, 신전이라면 바로 이 린도스의 아테나 신전은 바다를 향해서 나 있는 에, 바다의 신전이라 이렇게 불립니다. 네, 바다에 떠 있는 아테나 여신. 네, 참 보시죠. 정말 푸르디 푸른 어, 에게해의 어, 바다를 향해 우뚝 솟은 이 요새는 정말 고대로부터 굉장히 중요했던 또 이름 있는, 그만큼 이제 로도가 차지한 비중이 섬나라이면서도 그렇게 군사적으로도 강했고 또 무역을 통해서 엄청나게 이곳은 신전의 제물함이죠. 예물들 가지고 오게 되면 이렇게 덮고 돌로 뚜껑을 덮으니까 누가 감히 쉽게 열 수 없는, 하필이면 그 아테나 여신을 최초로 태어나자마자 경배했던 곳이 바로 이곳 로도섬이라는 것. 이것 때문에 에, 아테나 여신 신전으로도 유명을 하고, 저 밑에 바울의 도착기념교회 바울만이 보입니다.
언제 로도섬을 찾아도 끝없이 푸르른 어, 지중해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로도 섬이 해상교통의 아주 중심이면서도 정말 가장 많은 어, 여행객, 순례객들이 찾는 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뚝 솟은 요새의 아테나 신전. 예, 정말 시대를 두고 중요한 제국이 들었을 적마다 바로 요한의 기념교회입니다. 성요한교회가 또 이 비잔틴 시대 때의 린도스 요새에 있었고요. 보니까 규모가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웅장한 아주 전형적인 어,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가 <laughs> 린도스 요새 이렇게 위에 세워졌다고 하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또 순례자들이 많이 오고요. 어, 또 그 훨씬 이전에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어, 정복 전쟁을 나가면서 이곳 아테나 신전에서 기도를 했더니 아주 뭐 탄탄대로가 열렸다 해서 고대의 그 이 많은 어, 장군들도 이곳에 와서 경배를 하고 기도를 들렸, 드렸다는 장소로도 어, 유명을 하고요. 유명합니다. 네, 린도스의 요새. 아, 특히 로도는 이 십자군 시대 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오늘날의 이 린도스에서 다시 로도 항으로 오면 정말 요한의 기사단의 정수를 볼 수 있는 성벽과 또 도시 구조와 특히 기사단의 단장이 어, 기거했던 마스터 그랜드 팰러스가 또 유명합니다. 자, 요것은 이제 가장 대표적인 바다로 나가는 Sea Gate라고 하는, 와, 정말 웅장하지 않습니까? 이 정면에는 로도 성의 거의 메인 게이트인 Sea Gate, 이 바다로 나가는 문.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사도 바울의 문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성의 규모와 이 웅장한 모습을 보면 이 로도 성이 얼마나 견고했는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사실 이 로도 섬은 이 도데카니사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수도잖아요. 그리고 이 동지중해의 모든 뱃길의 허브. 그래서 이제 헬라나 로마나 십자군이나 오스만 제국이나 가장 탐냈던 섬이기 때문에 전쟁의 역사도 많고요. 그랬기 때문에 성 자체가 항상 전쟁에 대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섬이죠. 지금 이 대부분의 웅장한 모습들은 바로 십자군 시대 때입니다. 십자군 시대 때의 로도, 특히 이 요한의 기사단의 본부가 이 로도 성에 있었습니다. 네, 이 성을 들어가 보면 정말 견고해요. 이 성벽의 두께도 그렇고 성벽을 들어가면서 한번 보시지요. 어, 중세 때의 이 문의 <laughs> 성벽의 두께가 이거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견고하니, 특히 무엇보다도 십육 세기 천오백 년도에 그 오스만 제국 슐레이만 대제가 정말 수, 이 수많은 군함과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도 끝내 함락하지 못한 성이 로도성이에요. 네, 그래서 이 오스만 제국이 체면은 있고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줄 터이니까 로도섬을 넘겨라 해서 이제 십오, 십육 세기에 이 오스만 제국의 손에 들어오게 됐지요. 이 로도의 역사를 보면 뭐 오스만 제국, 로마, 헬라 정말 다양한 아, 제국의 역사를 거치면서 여러 차례 로도 섬을 방문을 했지만 올 적마다 새로움과 설레임이 있고요. 그 로도 성의 중심은 바로 이 아리스토텔레스 거리, 아리스토텔레스 광장, 그리고 광장의 분수대. 네, 정말 이 로도 섬의 이 번화가에 서게 되면은 인근의, 즉 에게해의 해양 문화, 그다음에 각 섬들의 특징들이 몰려 있습니다. 함께 다 볼 수 있는 중심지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랜드 마스터 팰리스, 즉 요한의 기사단의 본부가 있는 바로 이 건물인데 굉장히 웅장하고요. 어떻게 이 섬에서도 이러한 강력한 어, 왕국, 나라들을 세울 수 있었을까? 바로 해상 무역으로 막대한 부를 쌓은 어, 섬입니다. 예, 어, 그랜드 마스터 궁으로 들어가는 모습들이고요. 예, 바로 어, 요한의 기사단, 십자군 기사단의 그랜드 마스터, 어, 단장이 있는 왕궁이죠. 예. 어, 정말 십자군 시대 때에 아주 그 건축의 진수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어, 기사단의 단장궁. 어, 특히 병원 기사단이기도 하죠. 예, 성지 순례를 오가는 순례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선 그리고 형성된 기사단이 요한의 기사단.
요한이라는 말은 예루살렘의 성 요한 교회, 세례 요한이죠. 교회에 처음으로 기사단이 시작이 되면서 아예 요한의 기사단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고요. 어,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구브로섬 사이프러스로, 또 사이프러스에서 로도로, 그리고 로도에서 다시 이 멜리데 말타 섬으로 이동하면서 어, 천팔백 년대 나폴레옹에 의해서 마지막 에, 이제 역사 끊겼지만 그래도 그 이름 단장의 명맥은 지금까지도 이어온다고 하는 곳입니다. 예, 이곳에 형성된 박물관에서 보는 고대 청동 거울, 또 다양한 축, 아주 그, 그 부를 쌓았던, 어, 이 로도 섬의 아주 역사의 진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헬라 문화와 다양한 로마 이 시대 때의 유물들을 볼 수 있고, 특히 이 폐물들을 보면 굉장히 수준 높은, 그래서 그만큼 잘 살았다. 또 부엌 기구들, 예, 토기를 구워 만든 부엌 기구들, 어, 이렇게 보면 상당히 수준이 높, 수준이 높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 이, 이 이스탄불의 성 소피아 사원을 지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높이 올라가면서도 무기를 줄일 수 있었던 특별한 벽돌이 바로 이 로도 섬에서 구워낸 것이라고 합니다. 아, 그만큼 이 건축에 관해서는 굉장히 앞선, 어, 기술을, 어, 건축술을 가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요한의 기사단 단장 궁을 나와 보면 또 이렇게 교회도 있고, 아, 지금은 이제 이 중세 시대 때의 일부를 볼 수 있는, 특히 이곳은 교회입니다. 참 보시죠. 이렇게 섬인데도, 어, 아름다운 견고한 그런 교회가 이렇게 아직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아, 로도 섬의 올드시티에 있는 교회를 한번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문화나 이 예술이나 다양한 것 자체가 정말 로도만이 가진, 어, 특징을, 에, 가진 곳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그 부를 쌓은 곳으로 세웠던 이 청동 거상이 있었다는 바로 로도항 입구입니다. 아, 청동 거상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어, 칭송을 받았던 그곳이 있던 곳에는 지금 이렇게 사슴 하나가 이제 올려있는, 어, 동상이 있죠. 한적한 현대, 에, 로도 사람들의 여유로운 모습들입니다. 낚시를 하고 수많은 순례객들이 찾아, 예, 관광객이 찾아오면서, 자, 그러면서도 천구백사십 년대 때에 이제 전쟁에 이 로도섬을 지키며 희생했던, 에, 그리스 병사들을 기념하는, 아, 추모탑이 이렇게 있지요. 네, 말씀드린 대로 워낙 중요한 동지중해의, 아, 중심을 이루었기 때문에 수많은 제국과 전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고요. 이 바다에 배를 나갈 적마다 또 바, 이, 이 바닷사람들의, 이 뱃사람들의 에, 기도의 염원이, 에, 담겨져 있는 교회가 또 항구 한켠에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어, 거다, 거대했던 해상 왕국을 이루었던 또 해상의, 에, 중심지였던 로도섬의, 에, 교회, 또 십자군 시대 때의 십자가, 아, 그 다음에 배를 상징하는 거대한, 아, 돛이라든지, 어, 꾸며져 있는 모습, 모든 모습들이 로도의 역사를 이렇게 압축해서, 어, 보여주는, 어, 곳이고요. 어, 또 저녁이 되면, 어, 섬 전체를 이렇게 장식해 놓은 조명 시스템.
아, 저 가방 엄청 팔리는구나.
네, 정말 이 로도 섬은, 어, 도데카니사 열두 개 섬의 중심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 문화가 하나로 압축되어 있는 곳, 어, 특히 헬라와 로마의, 어, 다양한 또 군사적 면을 볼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인형들을 통해서, 청동 인형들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교육의, 에, 재료입니다. 에, 그리스, 스파르타, 아테네, 또 로마 이렇게 이어오는, 어, 섬의 이 그리스의 문화를 또 이렇게, 어, 한 장소에서, 한 장소에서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네, 로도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들렀던 로도 섬의 오늘날의 모습, 아주 수백 년 된 또 이렇게 나무 한 그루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는 로도 섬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